아, 너무 안성맞춤이네요. 네, 그러면 전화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메릴랜드 중앙교회 박규남 목사님 정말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메릴랜드 이 지역에서는 이 코로나 상황이 어떻고 어떻게 교회에서 대처하고 있는지 알고 싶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메릴랜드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보통 미국의 수도 하면은 워싱턴 DC죠. 이 DC 바로 옆에 붙어 있고 산과 바다, 사계절도 뚜렷하고 굉장히 한인들도 많이 살고 그런 참 편리한 곳입니다.
음,
지금 이 코로나 상황은 제가 있는 곳과 버지니아와 워싱턴 DC 이 세 곳을 합쳐서 워싱턴 메트로 지역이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왜냐하면 다 붙어 있기 때문에 한 지역으로 봐도 사실은 괜찮거든요.
음,
그래서 메트로 지역에 지금 신문으로는 약 23만 명 정도가 확진이 되었습니다. 좁은 지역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확진이 되어 있죠.
네, 음,
제가 속해 있는 합회가 이 흑인들이 사역하시는 그런 합회인데, 아시다시피 이 코로나는 지금 거의 10분의 5, 6 정도가 흑인 분들의 감염률이 굉장히 높아요.
네, 음, 음,
그래서 다른 합회들은 사실은 체감을 잘 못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 합회 같은 경우는 이 흑인 분들이 많아서 실제로 목사님들의 친척들이나 아니면 교우들이나 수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고통받고 있고 심지어는 장례식 소식이 굉장히 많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남다르게 우리 합회는 지금 이 대처를 하고 있고 어느 합회 같은 경우는 이 합회장님도 이제 슬슬 열어도 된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우리 합회는 절대 허용을 하지 않습니다.
음, 음, 음.
절대로 열지 말라라고 좀 강조를 많이 하고 그만큼 위험한 상황에 있습니다.
코로나 부분만 아니라 인종 문제에 대해서 갈등이 또 많이 있잖아요. 이슈가요.
네.
그런 이슈는 어떻게 그 지역은 받아들이고 있나요?
다행히도 조지아 같은 경우는 흑인분들도 많이 몰아 사시는 부분도 있고 또 이 백인분들이 사실 더 많이 몰려 사는 지역이 많다고 합니다.
음, 음,
그래서 그런 데 같은 경우는 이 사람들 자체가 다른 인종을 만날 수 있는 환경이 많이 없기 때문에 차별이 굉장히 심하다고. 그런데 저희가 있는 지역은 이 수많은 인종들이 몰려 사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음.
그래서 실제로 저도 미국에서 사니까 많은 경우에 있어서 인종차별이라든지 그러한 따가운 시선을 많이 느끼는 것도 사실입니다만, 그러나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굉장히 다양한 인종들끼리 같이 어울려 만나고 지나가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나마 어려움은 덜한 것 같습니다.
이제 재림교인들은 이 부분에 있어서 또 이제 다른 대책이나 또 다른 대안으로 이게 활동을 하고 있지 않은지 좀 궁금하네요.
수많은 사람들이 하루에도 1,000명이 넘는 확진자들이 생겨나기도 하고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 교인들 대부분이 또 이 지역에 사시거나 1시간 내에 사시기 때문에 굉장히 다들 조심하고 계십니다.
네.
그래서 마스크 쓰는 거며 장갑을 끼는 거며 다양한 활동들이 사실 굉장히 제한되어서 그렇게 지내고 있죠. 실제로 수많은 사람들이 직장을 잃었다고 해요.
네.
제가 듣기로는 2천만에 넘는 실업인들이 생기기도 하고, 근데 우리 지역에도 분명히 많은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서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음,
물론 몇 개월 전 이 코로나가 터졌을 때에는 많은 분들이 또 일도 못 하시고 실제로 잠깐 어떤 확진자랑 이렇게 스치기만 해도 2주간 격리가 되는 등 이러한 상황들이 많았기 때문에 사실 직장을 못 가신 분들이 많아요.
음, 음,
그런데 다행히도 이 트럼프 정부가 이 실업수당을 허락을 해주셨습니다.
음, 네.
그래서 실업수당을 일주일에 600불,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70만 원이 조금 넘는 돈을 탈 수 있게 해주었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나마 생활은 지탱을 하고, 그다음에 집들이 다 저희는 이제 론을 받아서 저희가 집을 다 살잖아요.
음, 네.
그래서 론도 나라에서 잘 이렇게 풀어줘가지고 약 3개월 정도를 일어서 낼 수 있는 것도 아주 쉽게 할 수 있고, 그나마 다행입니다.
음.
다행히 성도들 중에서는 크게 아주 큰 타격을 받으신 분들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특별히 이제 메릴랜드 중앙교회에서 지금 어떤 사역을 하고 계시는지 소개와 그런 선교 사역을 좀 소개해 주시죠.
우선은 저희 교회를 간단하게 이렇게 소개를 하면 1990년에 소그룹으로 막 시작했고, 그 다음에 91년에 합회 승인을 받으면서 지금까지 이어져 왔습니다. 그리고 작년 3월, 2019년 3월에는 교회 헌당 예배까지 하고 올해로 30주년이 되었죠.
음,
성도님들은 약 150여 명 성도님들이 지금 지내고 계시고, 이 구성원은 시니어분들도 45명이 넘어갈 정도로 많고, 또 아이들도 미주 중동부 지역에서는 사실 보기 드물게 50여 명의 아이들이 있는 그렇게 젊고 활발한 또 유난히 또 활동력이 있는 그런 교회입니다.
음, 음,
우리 교회는 지금 여러 가지를 사실 추진을 하고 있어요. 6월 달에 이러한 사태가 좀 마무리되겠거니 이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조금 그때는 지켜봤지만 이제는 그럴 수 없고, 이 영상통화 줌이라는 그 앱을 통해서 얼굴을 마주하면서 하는 활동들을 굉장히 많이 늘리고 있는데, 그게 이제 이 시대의 문화고 이 문명이 되어간다라는 생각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음,
그래서 첫 번째는 아까 전에 실업수당 이런 얘기를 했지만 우리 성도들 중에서도 어려우신 분들, 특별히 혼자 사시는 분들, 또 그런 분들을 찾아서 저희가 펀드를 한 한국 돈으로 700만 원, 800만 원을 모아가지고 지금 쌀도 사다 드리고 때로는 어떤 다른 도르가 물품, 삼육두유라든지 김이라든지 식료품도 전달해드리고 또 현금도 몇 분들에게는 꼭 필요한 분들에게 전달해드리는 그러한 사역을 우선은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금요일 저녁 전화로 설교를 합니다.
음, 네, 네, 음, 네, 음, 음,
컨퍼런스 콜로 이 전교인이 듣는 설교를 했죠.
음,
그 다음에 안식일에는 제가 영상 샘플을 보내드렸다시피, 그리고 우리 메릴랜드 중앙교회는 젊은 두 목사님이 있습니다.
네, 음,
보시다시피 제가 젊지만 아무튼 담임 목사로 여기 섬기고 있고, 젊은 부목사님이 또 계십니다. 강동원 목사님이라고.
그래서 젊은 목회자가 있는 만큼 이 온라인 예배를 조금 퀄리티 있게 만들어야 되겠다 싶어서 부목사님과 부지런히 첫걸음 하나하나 떼면서 여러 가지를 배워가면서 지금 하고 있고, 그래서 온라인 예배도 가능하면 가장 좋은 질로 제공하고자 굉장히 부단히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는 온라인으로 성만찬 예식, 최종 예식도 각각 집에서 준비하도록 하였고, 레시피, 성만찬 떡을 만들 수 있도록 각 가정에 레시피를 전달해주고 또 준비를 시켜서 이번 주에 온라인 성만찬 예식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가장 큰 것은 줌 앱을 통해 이 성경 공부를 저희가 여러 가지를 만들어서 지금 하고 있고, 그리고 기도회도 하고 있고, 이제 9월 달부터 꾸준하게 줌을 통해서 다 합니다. 그래서 지금 80이 넘으신 시니어분들까지도 이 줌 사용을 다 알려드려서 이제 이것이 교회 문화요 또 문명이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정착시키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시니어분들은 특별히 대신방을 좀 많이 다니고 있고, 직접 찾아뵙고 멀리서 찾아뵙고 뭐 하나 전달해드리고 멀찌감치 서서 기도도 해드리고, 어떤 분들은 막 눈물도 나시고, 미국에서 사시는 분들이 얼마나 외로운지 몰라요. 밖에 나가도 한인들을 만날 이 경우의 수가 정말 적고, 마트에 가야 겨우 만나거나 교회에 와야 만나는데 오랜만에 찾아가면 얼마나 또 눈물을 이렇게 흘리시는지 그런 모습들도 보고, 선교부도 사실은 저희가 볼리비아 선교를 다 준비를 해놨다가 얼마 전에 취소를 했습니다. 도저히 상황이 아니라 그렇기도 하고, 개신교 목사님들에 대한 전도 활동을 많이 해오던 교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억하시다시피 예전에 고한실 박사님이라고 기억하실 거예요. 미국 대통령이 자문 법위원으로 활동하셨던 분인데, 그분이 안식일 진리를 깨닫고 안식일 진리를 자신 있게 전하시는 그 모습이 신문이나 여러 가지 방송으로 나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고한실 박사님도 메릴랜드 중앙교회에 또 여러 차례 오시고 이곳을 거쳐가신 분이시고, 그 다음에 신문으로 굉장히 조금 거센 단어로 안식일 기별을 잘 외치고 계시는 한성호 목사님이라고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성결교회 목사님이시고 또 장로교 신학대학도 나오시고, 그분이 이 한국일보라는 굉장히 수많은 사람들이 보는 영향력이 있는 신문에 계속해서 안식일이 얼마나 성경적인지, 개신교 목사님들이 회개해야 된다, 뭐 이런 좀 강력한 언어로 계속해서 꾸준히 전도하고 있기 때문에 핍박도 굉장히 많고, 하지만 얼마나 선한 영향을 잘 하고 있는지, 그래서 한성호 목사님도 우리 교회에 자주 참석하시고 우리 교회가 소풍 가거나 예배를 드리거나 어떤 중동부 야영회를 가거나 이런 데 함께 사모님까지 오셔서 같이 예배도 드리고 축구도 하고 굉장히 가까운 사이로 지내시다가 얼마 전에 캘리포니아로 또 이사를 가셨습니다. 그러나 신문 광고는 아직도 나오더라고요.
네, 참 이렇게 듣다 보니까 좀 깜짝 깜짝 놀랐는데, 이렇게 고한실 박사님이나 또 한 목사님, 또 유명하신 분들이 이 메릴랜드 안에서도 그리고 예배를 드렸다는 부분을 보면서, 참 전도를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다음 질문은요. 목사님께서 지금 메릴랜드에 오시게 되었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것 같아요. 기억에 남는 일들 있다면 얘기해 주시죠.
물론 목회를 하면서 정말 많이 배우고 있고 실수도 많이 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아, 이렇게 하면 또 안 되겠구나 싶은 것들을 고쳐나가고 뭐 그런 이야기들은 사실 할 얘기가 굉장히 많죠. 그런데 메릴랜드에 어떻게 오게 되었느냐라는 질문을 점으로 좀 이야기를 하자면 저에 대해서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 저는 아주 조용하게 또 알려지지 않은 작은 그냥 목회자입니다. 하지만 간단하게 좀 이 설명을 드리면 저는 사실 굉장히 어려운 시절을 보냈습니다. 어렸을 때 사실은 고아로 지냈고 부모가 사실 없이 지내다가 17살 때 기적처럼 예수님을 처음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도 없고 그러나 어떻게 우여곡절 가운데 이 신학과에 진학하게 되었고 그런데 이 신학과를 진학해서도 주먹으로 바닥을 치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저에게 목회자가 되라고 하시면 등록금을 내주세요. 기도하고 눈물 닦고 일어났는데 지나가다가 모르는 사람, 잘 모르는 분들, 뭐 그런 분들이 오셔서 저에게 이 등록금을 대주신다고 갑자기 막 약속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어떤 놀라운 그런 역사를 경험하는 거죠. 그렇게 신학과를 졸업하고 이제 대학원을 의무로 가야 됐었습니다. 저 때는.
네.
원래는 갈 기력이 없었지만. 그런데 그때 제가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목회자가 되게 하시려고 저를 부르셨다면 대학원까지도 책임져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면서 삼육대학교 아르바이트를 하는데 게시판에 보니까 게시판 알바를 했거든요.
네.
거기 보니까 7등 정도의 이 2주 정도 뒤에 학교 체육대회가 있을 거고 그때 제비뽑기를 통해 굉장히 좋은 노트북부터 또 이렇게 뭐 20위까지 좀 안 좋은 것까지 이렇게 선물을 준다라고 되어 있는데 거기 7등에 보니까 전자사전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기도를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 대학원을 의무로 가야 되는 이 상황 가운데서 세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네.
삼육대학교 신학대학원, 아이아스 신학대학원, 앤드류스 신학대학원.
음.
근데 미국에 있는 앤드류스 신학대학원이 사실 제일 학비가 비싸고 가기 어렵기 때문에 정말 저는 진짜 오기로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이왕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실 거면 보통 사람들도 좀 가기 까다롭고 또 웬만한 사람들이 가지 못하는 그렇게 비용이 많이 드는 앤드류스로 제가 놓고 기도를 합니다. 부모조차도 없고 10,000원 한 장 실제로 받을 사람이 없는 제가 하나님께서 저의 기도를 들어주시면 제가 목회자가 되겠습니다. 사실 그때 오기로 울면서 그렇게 기도를 했죠. 근데 게시판 알바에서 7등을 보니까 전자사전인 거예요. 23만 원짜리 소니에서 나온.
음.
그래서 제가 그걸 놓고 2주간 정말 새벽, 점심, 저녁에는 호수를 다니면서 계속 기도를 했어요. 어쩔 때는 너무 울면서 제가 기도를 하니까 상황이 답답하잖아요. 아무리 기도를 해도 이거는 우습거든요.
음.
통장에 뭐 돈 10만 원도 없는 사람이 또 부모도 없는 사람이 미국에 간다? 웃기거든요.
음.
근데 믿음으로 계속 기도를 하는데 눈물만 나오니까 울면서 호수로 올라가는데 한 번은 이 등산하시는 분들이 내려오면서 저를 보더니 여자친구랑 헤어졌나 봐 하면서 실연당했나 봐 하면서 이렇게 지나가시기도 하고.
음. <laughs>
근데 아무튼 그렇게 기도를 하다가 이제 추첨을 하는 당일이 되었어요. 근데 그때 저는 다시 한번 하나님께 서약 기도를 드렸어요. 그동안 하나님 저의 눈물의 기도를 들으셨지 않냐고. 저는 정말 가진 것 아무것도 없고 정말 세상에서 가장 작은 한 명의 소년이지만 주님께서 겨자씨만한 믿음도 사용하신다고 하셨으니 이 믿음 없음을 또 불쌍히 여기사 정말 이 믿음을 귀하게 또한 여겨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를 했고, 하나님 전자사전을 딱 한 번에 저에게 그때 뭐 표를 사람들이 10장씩도 가질 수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도네이션을 하면은 그만큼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이었거든요.
음, 아,
그렇게 바뀌었어요. 그래서 거의 2,000명, 3,000명 정도의 어떤 확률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2,000분의 1, 3,000분의 1.
음,
그런데 그 가운데서 전자사전을 한 번에 번호를 불렸다가 안 나와서 또 뽑는 게 아니라 정확히 한 번에 제 번호를 불리게 해주시면 정말 앞뒤 따지지 않고 통장 잔고 보지도 않고 믿음으로 그게 편도 비행기 티켓만 사서 날아가겠다.
어, 음,
진짜 이렇게 기도를 드렸어요.
음,
근데 그때 이렇게 기도를 하고 그때 지금 와이프인 그때 여자친구였던 그분께서 또 제 옆에서 모든 기도 제목을 아셨고 또 신학과의 박장규라고 제 친한 친구가 그 제목을 다 알고 있었죠. 열심히 기도하고 이제 눈을 떴어요. 7등 정도가 돼서 7위를 뽑아야 되는데 전자사전을 사람들은 아예 별로 안 좋아하니까 빨리 지나가라고 소리치는데 저는 이제 심장이 뛰기 시작하죠. 하나님 다시 기도하고 이제 어떤 교수님이 나와서 번호를 부릅니다. 536번. 근데 정확히 그게 저의 번호였던 거예요. 딱 한 번에 그렇게 응답을 받고 저는 어안이벙벙해서 한참을 서 있다가 나가서 받고 오약봉에 가서 얼마나 울면서 기도를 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나서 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구나 그거를 확신하고 그냥 영어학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이 편도 비행기 티켓을 사고 그 다음에 한 학기 등록금 겨우겨우 이렇게 끌어모아가지고 등록을 해서 한 학기 끝나고 진짜 학비가 없어요.
음,
그냥 돌아와야 올지라도 편도로 끊고 우선 날아갔습니다.
음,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앤드류스에 이제 도착했는데 한인교회에서 10월 달에 한 선생님을 만났는데 제 중학교 담임 선생님을 만났어요.
어,
우연치 담임 선생님이 이 영어 교사였는데 교사를 그만두고 TESOL이라고 영어 이 심화과정 대학원을 앤드류스에서 막 마치셨어요.
음, 음,
근데 10월 달에 우연치 않게 만났어요. 오, 규남아, 오, 선생님 하면서. 근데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이, 규남아, 내가 너 형편을 아는데 너는 다른 애들은 여기를 와도 너가 어떻게 여기를 왔니?
음,
그래서 제가 이런 이야기도 들려드리고, 근데 선생님이 사실은 굉장히 화가 그 전에 어떤 다른 상황 때문에 나 있었어요.
음,
8월 달에 박사 논문이 통과돼서 한국에 나갔어야 돼요.
음,
근데 저를 10월 달에 만났죠. 2개월 동안 그 박사 논문을 통과시켜야 될 교수가 이 강의 여행 같은 걸 또 계속 다니시는 거예요. 그래서 두 달간 있으면서 몇백만 원의 돈을 더 쓰고 그냥 마냥 기다렸던 거죠. 그러니까 너무나 화가 나 있으셨는데 그때 저 간증을 듣고 하나님께서 왜 나를 두 달간 여기 더 머물게 하셨는가, 그 이유를 이제야 깨닫는다 하시면서 내가 너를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섭리하셨구나 이렇게 하시면서 이 처음에는 화가 났던 마음이 평안으로 바뀌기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한국으로 떠나시면서 뭐라고 하시냐면, 규남아, 내가 너 앤드류스 졸업할 때까지의 모든 학비를 제공하마 라고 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나서 정말 거짓말처럼 교수님이 오셔서 논문이 일사천리로 통과돼서 한국에 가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기에 역사하셨음을 저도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있을 수 없는 형편에서 그렇게 하나님의 기적으로 정말 졸업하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이미 믿음으로 날아갔던 그 자리에 이미 다른 사람을 세워놓으신 거죠. 에벤에셀의 하나님 미리 준비시켜 놓으신 것을 보고, 그러면서 이제 저는 한국으로 동중앙합회로 목회를 나가야 되는데 실제로 원주에 교회를 받아놨습니다. 근데 미국 이 메릴랜드에서 청년 목사로 콜링이 오는 거예요. 제가 그때 고민하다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미국으로 저를 기적처럼 인도하셨는데 어떤 섭리가 있지 않을까라는 단순한 생각과 믿음으로 이곳에서 이렇게 지내게 되었고, 청년 목회 3년 반, 4년을 하고 이제 담임 목회자가 여기서 하나님의 은혜로 또 되어서 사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그 믿음을 가지고 전진하니까 참 하나님은 살아계심을 오늘 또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느끼게 됩니다. 목사님께서 지금 있는 메릴랜드 교회에 기도 제목이 있다면 어떤 기도 제목이 있을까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실질적으로 우리 교인들에게 영향을 미치진 않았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심적으로 굉장한 부담을 느끼고 있어요. 저희 교회가 어린이들이 그렇게 많은 교회인데 부모들이나 여러 성도님들이 굉장히 또 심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두려움 가운데 있기 때문에 메릴랜드 지역에 코로나 상황이 가라앉을 수 있도록 좀 기도를 해주시고 시험에 들지 않을 수 있도록 기도를 해주시길.
마지막으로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 성도님들, 그분들에게 희망과 용기가 되라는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다른 교회에 실제로 다니고 있지만 그러나 재림교회, 한 교회에 또한 다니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믿는 하나님, 또 제가 만난 하나님, 제가 전하는 말씀, 그런 것들을 저는 정말 확신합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여러분들의 모든 기도를 듣고 응답하시고 동행하심을 저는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기도의 손을 놓지 마시고 예수님께 믿음의 기도를 끊임없이 드리시고 이 기간도 믿음으로 이겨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꼭 뵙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메릴랜드 중앙교회에 있는 박규남 목사님 다시 한번 인터뷰 요청 감사하고요. 저희들도 코로나가 빨리 잠잠해지도록 기도하고 또 메릴랜드 중앙교회를 위해서도 응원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